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second of February twenty twenty-five, uh, Sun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이스트소프트 and 솔트룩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eep Seek의 충격이 에이아이를 강타하고 있는 가운데 <clears throat> 소프트웨어 쪽은 오히려 큰 기회를 맞고 있습니다. Deep Seek를 보면서 아, 우리도 적은 비용으로 이렇게 고품질을 개발할 수 있겠다 이렇게 하면서 어, 좀 음, 주가도 좀 많이 오르는 모습이고요. 이스트소프트 같은 경우 금요일날 십일 점 이사 퍼센트 올라서 이만 사천이백오십 원이고, 어, 삼 개월치 주가 흐름을 보면 한 만 이천 원에 있던 주가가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구천 원 사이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고, 예전에 에이아이가 한참 좀 앞으로 성장 동력이 큰다고 할 때 한 사만 팔천 원까지 올랐었다가 만 이천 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좀 올라가는 모양새입니다. 그래서 이스트소프트 같은 경우는 기술력적으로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앞서 있는 회사 중에 하나고요. 마이크로소프트가 그 기술력을 인정을 해서 마이크로소프트랑 여러 가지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쪽으로 어, 계속 개발을 하고 있고, 대화형 에이아이 human 서비스를 지금 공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음, 백억 정도 되는 에이아이 관련 사업을 수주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작년은 매출이 천오십억이니까 작지는 않고요. 다만 마이너스 칠십일억, 살짝 영업이익이 마이너스가 났고, 부채 비율은 백십육 점 사일로 낮, 어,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 에이아이 관련해 갖고 이스트소프트가 앞으로 좀 어, 주목해 볼 만한 회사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솔트룩스도 어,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으로 어, 에이아이 관련한 소프트웨어 회사 중에 굉장히 leading 회사 중에 하나고요. 이스트소프트하고 같이요. 어, 아직까지는 계속 적자가 나고 있습니다만, 음, 사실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흑자가 나는데 공격적인 투자를 해서 지금 몇 년 동안 엔비디아 칩을 꾸준히 좀 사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적자가 난 부분이어서 뭐 그렇게 음, 재무적으로도 탄탄하고 그래서 걱정할 정도는 아니고요. 어, 금요일날 십팔 점 일육 퍼센트 올라서 이만 칠천육백오십 원. 그래서 일단 만 육천 원이던 주가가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팔천 원 사이 움직이고 있고요. 이스트소프트하고 비슷하게 에이아이가 각광을 받을 때 한 사만 칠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만 이천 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양새고요. 지금 주가 모습도 비슷하고,
아홉 시 되면 식사로 가자.
예, 알았어요. 예. 에, 그리고 이제 그 솔트룩스는 에이아이 쪽으로 빅데이터 음, 증강 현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지금 알앤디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엠앤에이 쪽으로도 활발하게 하고 있어서 솔트룩스도 굉장히 미래가 기대가 되는 어, 그런 에이아이 관련 소프트웨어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사 이슈로 좀 넘어와서요. 어, 문재인 전 대통령이 어, 그 얼마 전에 그 이재명 대표하고 만났죠. 포용을 강조를 했다고 하는데 조금 아쉬움이 남습니다. 지금 어, 김경수, 임종석, 김부겸, 김동연 등이 연일 이재명을 공격하고 있는데 아마 좀 기획자가 있다 그래요. 그래서 어, 지금 많은 정치평론가들은 어, 이, 이분들이 본인 실력으로 민주진영을 설득을 해야지 이렇게 이재명을 공격하는 모양으로는 안 된다. 어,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지금은 사실은 탄핵에 집중을 해야 될 타이밍인데 이 내부는 탄핵에 대해서 강하게 발음, 발언을 하는 거를 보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연일 내부자만 공격하는 모습이 좀 안타깝고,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도 뭐 잘한 일도 많지만 가장 큰 실수가 인재 쪽에서, 인재 쪽하고 부동산 정책에서 실패를 했는데, 특히 이제 에, 그 윤석열을 많은 사람이 반대에도 부, 음, 불구하고 검찰총장으로 임명을 하고 또, 어, 그 여러 가지 좀 이슈 속에서 나름대로 계속 어, 지지를 보내면서 어, 지금의 대통령까지 만들었고, 그다음에 결정적으로 지금 어, 둘이 경쟁하고 있을 때 그 중소상인들을 위해서 그때 <clears throat> 그 일반 사람들한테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정도 풀면 코로나 때도 그 중소상인들이 그걸로 사람들이 많이 소비를 하면서 굉장한 재미를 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이재명 대표가 강하게 요청했는데도 결국은 그거를 어, 거절하면서 어, 윤석열이 대통령 되는데 큰 힘을 보탰거든요. 이런 점들, 그래서 문재인 반성할 점들이 많은데 음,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분이 굉장히 좀 뼈 때리는 좋은 말을 했는데, 지금은 착하고 기다리고 포옹만 하는 지도자가 필요한 게 아니고 개혁하고 어, 강력하게 추진하고 똑똑한 지도자가 필요하다. 이래서 어, 지금은 그래도 그나마 이재명 대통령, 아, 이재명 후보가 가장 나은 선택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제 파월이 이번에 금리를 동결하면서 약간 이제 각을 세웠는데, 어, 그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관세를 많이 높이려고 하는데, 물론 이제 처음 예상보다는 그렇게 심하진 않습니다만 이게 물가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신중해야 될 것 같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음, 어, 김문수가 어, 만약에 본선을 가면 국힘 쪼개진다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고요. 그다음에 나경원하고 어, 원희룡 중재를 갖다가 명태균이 앞장서서 했다는 그런 음성 파일이 또 공개됐다고 하네요. 어, 국민의힘에 하여튼 다방면으로 어, 막대한 영향을 미친 것 같아요. 어, 그다음에 국힘 의원들도 윤석열이 탄핵이 되면 그 다음서부터 본격적으로 공격을 하지 않겠냐. 지금은 계속 지지를 하는 발언들을 하고 있기는 한데요. 이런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자, 어, 이제 날씨가 조금 풀렸습니다. 어, 다시 또 한번 추워진다고 하는데요. 어, 그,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어, 스크린 골프, 용인수 쪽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